안녕하십니까, 승우승우입니다. 자, 오늘은 또 어스 마라톤이 있어가지고 지금 이제 막 언박싱을 하려고 합니다. 네, 또 언박싱 보면은 어스 마라톤 배번호가 있고, 오, 양말, 여기 티셔츠, 오늘은 티셔츠는 싱글렛을 입고 할 거라서 물품 보관하는 거가 이게 끝이네요. 지금 이제 새벽 여섯 시인데 준비해서 오늘 좀 일찍 출발한다고 하니까 나가보겠습니다. 일단 배번호 착용하고 출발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저 혼자 달려요.
자, 여기는 지금 광화문에 제가 도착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물품 보관소 들어가려고 하는데요. 여기 물품 보관소가 이렇게 한진 택배로 해서 되어 있어서 물품 보관소에 보관했다가 저는 찾으려고 하는데, 왜 오늘 물품 보관소를 하냐? 이제 오늘 여기서 출발을 해가지고 다시 돌아오지 않더라고요. 보니까 이게 보니까 어, 물품 보관소를 출발을 하게 되면 여의도에서 도착을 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가지고 다시 복귀를 안 하기 때문에 그 여의도에서부터 다시 여기까지 저는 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물품 보관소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지금 입은 옷을 넣어놓고 가서 몸 좀 풀겠습니다.
아, 우리 어린이들과 같이 동반한 여러분들께서는 십 킬로미터
물품 보관소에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엄청 많은 사람들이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물품 보관을 하는 게 원래는 제자리에 오면은 다시 트렁크에 오면 되는데 지금 여의도에 도착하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무조건 물, 물품 보관소 이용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진행 중입니다.
도착해서는 옷을 입어야 되기 때문에. 아니, 물품 보관소가 꽉 차가지고 지금 다 뒤쪽으로 이동하고 있어. 야, 이게 웜업이네. 이게 웜업이야. 물품 보관소, 아, 빡세네. 어쩔 수 없이 B그룹으로 등록했습니다. 자, 저는 이제 하프 A조인데 하프 A조 출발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B조로 등록해놓고 지금 저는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얼른 몸을 좀 풀어야겠다. 일단 출발 전에 에너지 드링크 하나 먹고,
십 킬로미터 물품 보관소 쪽으로 이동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
아, 이게 너무 정신없어. 이 여의도에 도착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무조건 물품 보관소 해야 되거든요.
물품 보관소 위치를 이야기하겠습니다.
아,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앞으로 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너무 이런 날씨 아 흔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특히 비닐로 여러분들이 몸을 감싸거나.
출발했습니다. 하프 마라톤 너무 사람 많네요. 근데 오늘은 좀 더 집중하기 위해서 음악을 듣고 출발하려고 합니다. 일단은 초반에는 사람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정리가 되면 에너지가 좀 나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일단 오 분 초반대로만 뛰도록 하겠습니다. 사람 너무 많다, 너무 많아. 와. 아, 일 킬로미터 오 분 사 초. 아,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일단 이 페이스대로 유지. 사람이 좀 없어져야 페이스가 조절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의도까지 화이팅 하자, 화이팅. 턴, 턴, 턴. 턴 돌아왔습니다. 아, 이게 또 저번에 돌았던 유턴 구간인 것 같은데 저번보다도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훨씬 더 복잡해. 와. 자, 이 킬로미터 사 분 오십일 초. 아, 약간 내리막길이 있어가지고 속도가 좀 빨라졌는데 그래도 요즘도 비슷하게만 십 킬로미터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어차피 체력이 떨어질 것 같으니까. 아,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삼 킬로미터 오 분 일 초. 자, 삼 킬로미터 오 분 일 초. 저번에 갔던 이제 청계천 라인을 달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쭉 돌고 여의도로 달려나 봅니다. 자, 또 사 킬로미터 향해서 화이팅 화이팅!
자, 사 킬로미터 오 분 사 초. 사람 정말 많습니다. 사 킬로미터에도 뒤에도 엄청 많습니다. 자, 일단 오 분 초반대 유지하고, 자, 오 킬로미터 향해서 또 화이팅 하겠습니다. 아자, 아자. 턴 돌고. 아, 자, 오 킬로미터 오 분 십이 초. 자, 오 킬로미터 구간에서 급수했고요. 살포시 조금만 먹었습니다. 자, 육 킬로미터를 향해서 화이팅! 자, 육 킬로미터 오 분 십팔 초. 자, 육 킬로미터 오 분 십팔 초입니다. 잘 가고 있습니다. 나름 선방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래도 사람들이 많고 하다 보니까 저번에, 저번 주에 있는 시합보다는 훨씬 더 복잡한 것 같아요. 그래도 오르막은 많이 없어가지고 그나마 다행입니다. 아, 화이팅 하겠습니다. 자, 칠 킬로미터 오 분 이십 초. 잘 가보겠습니다. 자, 지금 서대문역 지나가고 있는데 여기가 좀 내리막길이라서 속도가 좀 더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팔 킬로미터 오 분 십사 초. 자, 팔 킬로미터 오 분 십사 초입니다. 그래도 오르막 내리막이 좀 있어서 속도가 조금 처지는 것 같지만 그래도 발 보폭을 최대한 줄여서 잘 이끌어 가보겠습니다. 상쾌하다. 화이팅 화이팅! 아, 충정로, 아, 충정로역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이제 마포 이제 대교를 건너면 여의도 쪽으로 향하는 방향성입니다. 자, 화이팅 화이팅! 자, 구 킬로미터 오 분 십칠 초. 자, 지금 내리막길이라서 다리가 최대한 안 털리게, 자, 발을 많이 체공 시간을 띄우지 말고 잘게 쪼개서 착착착착.
자, 급수했고요. 지금 이제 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자, 십 킬로미터 사 분 오십사 초. 이게 내리막길이 있다 보니까 속도가 조금 빨라졌는데 그래도 전체적으로 평균치는 저번 주보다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아, 이제 저번 주보다 훨씬 좋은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까지 또 상쾌하게 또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가자, 가자. 자, 십일 킬로미터 사 분 오십팔 초. 자, 십일 킬로미터입니다. 이제 앞으로 십 킬로미터 가자. 화이팅, 화이팅. 자, 이제 마포대교 오르막입니다. 힘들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 여의도를 향해서 가자. 아, 시원하다. 아, 언제 또 이렇게 또 마포대교를 건너보겠습니까? 아, 시원하네요. 아, 방금 십이 킬로미터 오 분 십이 초였습니다. 자, 또 이 다리를 계속 건너서 유지해 보겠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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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화이팅! 자, 십삼 킬로미터, 십삼 킬로미터 오 분 십사 초. 자, 십삼 킬로미터 오 분 십사 초. 자, 이제 마포대교 다 건넜고 내리막으로 여의도 향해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자, 또 화이팅 하겠습니다. 아, 자, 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십사 킬로미터 오 분 십 초. 자, 내리막이 좀 있어서 속도가 잘 나옵니다. 십사 킬로미터 오 분 십 초. 자, 화이팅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여기서 너무 병목이 심해서 속도가 확 늦춰지네요. 쓰레기는 왼쪽에다 버려주시면 됩니다.
아, 아, 급수 두 번 했고요. 또 마지막 또 화이팅 하면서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달려가고 있습니다. 자, 아자, 아자. 화이팅, 화이팅. 자, 십오 킬로미터 오 분 삼십오 초. 이제 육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자, 화이팅, 화이팅. 자, 이제 서강대교 구간이고요. 서강대교 구간에서 끝까지 갔다가 유턴해서 돌아오는 것 같습니다. 아자, 아자. 화이팅, 화이팅. 얼마 안 남았다. 힘내자. 십육 킬로미터 오 분 삼십칠 초. 자, 오 분 삼십칠 초입니다. 아, 이제 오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뭐 가볍죠? 오 킬로미터는. 자, 상쾌하게 화이팅 하겠습니다. 아, 반환점. 자, 이제 서강대교 반환점 돌아갔고요. 사 점 삼 킬로미터 이 정도 남았습니다. 자, 화이팅 하겠습니다. 자, 십칠 킬로미터 오 분 사십 초. 이제 사 킬로미터 상쾌하게 달려보겠습니다. 아, 십팔 킬로미터 오 분 이십팔 초입니다. 자, 십구 킬로미터를 향해서 자, 뛰자. 힘내자. 아, 한시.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급수하고 바나나 하나 먹고 나머지 이십일 킬로미터까지 이 점 오 남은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까지 화이팅 하겠습니다. 아자, 아자, 화이팅! 자, 십구 킬로미터 오 분 십 초. 하프 얼마 안 남았다. 자, 이제 십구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자, 화이팅 하겠습니다. 화이팅!
자, 유턴 했고요. 자, 이제 이십 킬로미터를 향해서 달려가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아, 자, 이십 킬로미터 오 분 십사 초. 자, 일 킬로미터 남았는데 약간 엄, 엄지발가락에 왼쪽 왼발 엄지발가락에 물, 물집이 좀 잡힌 것 같아요. 그래서 마지막에 질주하지 않고 무리하지 않은 상태에서 천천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저번 시간보다 훨씬 체력적으로도 화이팅 화이팅! 안배가 잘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자, 마무리 잘해서 안 다치게 부상 없이 안정적으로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마지막까지 화이팅 화이팅! 자, 이십일 킬로미터 오 분 사십칠 초. 자, 이제 마지막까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상쾌하게 무리하지 않고 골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프 부문과 십 킬로미터 부문 선수분들이
골인! 예! 상쾌하게 종료 끝났습니다. 아, 상쾌하다. 마지막에 물집만 아니었어도 질주했을 건데 사실 또 달려야 되니까 평상시 훈련이 중요하다는 걸 또 느낍니다. 자, 저는 또 메달 받으러 가보겠습니다. 아, 파워에이드. 후.
오늘 생일이라서.
아, 시원하다. 아, 메달 받으러 가겠습니다. 와, 이거는 거의 난민 짐 찾는 수준입니다. 이게 짐 안 내준 사람도 없고, 아, 최악이네. 어, 그래도 이공공일 찾아봐야겠다. 야, 어려운 짐 찾기. 이게 내 짐이 어딨냐. 이공구.
아니, 거의 이십 분이 흘렀는데도 제 짐을 찾을 수가 없어요. 아, 여기 또 이 짐 정리하는 게 또 엉망진창이구만 해서 또 이 이슈가 나올 것 같네요. 이게 짐 문제가 엄청 많아가지고, 뭐야 이게 난민이야 난민. 정리가 하나도 안 돼 있어요. 어. 아무도 못 찾아, 아무도. 그래서 아침에 엄청 일찍 출발하면서 이렇게 될 줄 알았다. 이제 끝 마무리가 안 좋네요, 확실히. 예.
사람들 짐 다 빠진 다음에 나올 것 같은데.
마라톤의 어떤 체계적인 운영에 부족함을 볼 수 있습니다. 아, 또 다 가져간 다음에 늦게나 찾을 수 있겠네요. 드디어 찾았다. 아, 맞아. 이야, 이 많은 사람. 원래 여기 스태프들이 원래 차례대로 번호 순대로 또는 이름 순대로 나눠져서 물품 보관을 해줘야 되는데, 이게 지금 스태프가 엉망진창이어가지고 차량도 맨 처음 출발 때부터 별로 뒤죽박죽이다 보니까 이렇게 됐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일단은 옷 입고 어, 준비해서 스쿠터 있는 광화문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는 옷 갈아입고 이제 여의도역으로 가서 광화문역까지 지하철을 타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재미있게 뛰었고요. 마지막에 물품 보관소에서 물품을 찾는 거, 그런 이런 절차들이 스태프들이 잘 운영이 안 됐던 것 같아요. 사실 스태프 잘못이 있다고 생각하진 않고 운영 측에서 체계적으로 어떻게 몇 시까지 얼마만큼의 인원들이 어떤 번호로 몇 명씩 어떻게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뭐 체계적이지 않았고, 사실 그 앞전에 계속 하프마라톤이나 서울에서 도로 점용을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많은 일들이 있어서 그 운영적인 측면에서 굉장히 예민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도로 점용을 하는 데 있어서 조금 빠르게 운영을 하려고 출발 시간을 일곱 시 이십 분으로 굉장히 단축시켜서 빠르게 출발했거든요. 사실 저도 마라톤을 많이 해봤지만 일곱 시 이십 분 출발은 사실 거의 경험해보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당황스러웠지만, 근데 출발할 때 보면 굉장히 부랴부랴 출발했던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막 원래 하프 주자들이 물품을 보관하는데 하프 보관소에서 보관을 하는 게 아니라 저도 갑자기 이동해서 십 킬로미터 주자들하고 섞여서 보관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막 빠르게 이동을 해야 되는 상황이 있었고 준비 운동도 제대로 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도 저는 저번 주에 제 실력보다 십 분 정도 단축했다고 보면 되는데, 어, 마지막에 약간 물집 이슈가 있었지만 그래도 이제 엄지발톱을 다 제거해서 완벽하게 잘 뛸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즐겁게 잘 뛰었고요. 또 다음 마라톤은 디즈니런인데 디즈니런을 위해서 또 열심히 연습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화이팅!